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아마 운전할 때 이런 상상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아, 이 지루한 출퇴근 시간, 차가 알아서 운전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우리 손에 핸들을 쥐고 있어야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실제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들이 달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현재 자율주행 기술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도시에서는 이미 로보택시가 일상이 되었고 어떤 자동차는 여러분이 잠든 사이 목적지까지 알아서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율주행차 어디까지 왔나? 라는 주제로 전세계 자율주행의 현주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상상 속 미래가 어떻게 우리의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국제자동차공학회 SAE에서는 자율주행을 0에서 5까지 6단계로 구분하고 있어요. 레벨 0 완전한 수동, 레벨 1 조향 또는 가감속 중 하나만 자동화, 레벨 2 조향과 가감속 모두 자동화, 레벨 3 특정 상황에서 자율주행, 필요시 인간 개입, 레벨 4 특정 지역 조건에서 완전 자율주행, 레벨 5 모든 상황에서 완전 자율주행. 현재 대부분의 시판 차량은 레벨 2 수준이지만 레벨 3, 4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레벨 5는 아직 완전히 상용화되지 않았지만 기술 개발은 계속되고 있죠. 미국의 자율주행 현황. 미국은 자율주행 기술의 선두주자입니다. 특히 실리콘밸리를 중심으로 한 기술기업들의 투자와 정부의 규제 완화 덕분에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웨이모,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운영하는 웨이모는 현재 자율주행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2023년부터 샌프란시스코와 피닉스에서 완전 무인 택시 서비스 웨이모 1을 상용화했고 2024년에는 로스앤젤레스와 오스틴까지 서비스 지역을 확대했습니다. 웨이모의 자율주행 차량은 레벨 4 수준으로 2025년 현재까지 2천만 마일, 약 3,200만 킬로미터 이상의 실제 도로 주행 데이터를 쌓았습니다. 테슬라는 조금 다른 접근법을 택했습니다. 다른 회사들이 라이다 센서를 사용하는 반면 테슬라는 카메라와 AI에 의존하는 비전 기반 시스템을 개발했죠. 테슬라의 FSD 기능은 기술적으로는 레벨 2에 가깝지만 지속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레벨 3 기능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2024년 말 기준 북미에서 100만 대 이상의 테슬라 차량이 FSD 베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오너 일론 머스크의 경우 출퇴근 경로 40km를 FSD로만 주행합니다. 가끔 개입해야 할 때가 있지만 1년 전보다 훨씬 나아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도심 상황도 대부분 처리합니다. 크루즈. 제너럴 모터스 GM의 자회사인 크루즈는 2023년까지 웨이모와 함께 무인 택시 서비스를 선도했습니다. 그러나 2023년 10월 샌프란시스코에서 발생한 보행자 사고 이후 일시적으로 서비스가 중단되었고 2024년 다시 제한적으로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이 사례는 자율주행의 안전성과 규제에 관한 중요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죠. 하지만 크루즈는 현재 기술 개선에 집중하며 2025년 내로 더 많은 도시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중국의 자율주행 현황. 중국은 빠른 속도로 자율주행 기술력을 확보하며 미국과의 격차를 좁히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 주도의 적극적인 지원과 규제 완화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바이두 아폴로.
중국 최대 검색 엔진 기업 바이두의 자율주행 부문인 아폴로는 현재 중국 내 30개 이상 도시에서 아폴로 고 로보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 상하이와 우한에서는 운전석 없는 완전 무인 택시 서비스를 시작했고 2024년에는 베이징 일부 지역에서도 무인 서비스를 허가받았습니다. 샤오펑, 전기차 제조사 샤오펑은 NGP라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유사하지만 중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죠. 2024년부터는 도심 자율주행 기능까지 추가하여 주요 도시에서 레벨 3에 가까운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샤오펑의 목표는 2026년까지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상용화하는 것입니다. 유럽의 자율주행 현황. 유럽은 엄격한 규제와 안전 중심 접근법으로 인해 미국이나 중국보다는 조금 보수적인 편이지만 전통적인 자동차 강국들을 중심으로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벤츠. 메르세데스는 2022년 독일에서 세계 최초로 레벨 3 자율주행 시스템인 드라이브 파일럿에 대한 법적 승인을 받았습니다. 2024년에는 프랑스와 영국에서도 인증을 획득했죠. S클래스와 EQS 모델에 탑재된 이 시스템은 60km 이하의 고속도로 정체 상황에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운전자는 핸들에서 손을 떼고 영상을 시청하거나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허용된 상태에서 영화를 볼 수 있다는 것이 놀랍죠. 볼보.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볼보는 2024년 출시된 전기 SUV EX90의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인 라이드 파일럿을 도입했습니다. 스웨덴 고텐버그와 스톡홀름 사이의 주요 고속도로에서 시범 운영 중이며 운전자가 다른 활동을 하는 동안에도 차량이 주행과 안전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볼보의 접근법은 준비될 때까지 출시하지 않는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하며 이는 유럽의 신중한 자율주행 전략을 잘 보여줍니다. 한국의 자율주행 현황. 한국은 세계적인 자동차 기술력과 IT 인프라 기반으로 자율주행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현대자동차는 미국 자율주행 기업 모션과 협력하여 아이오닉5 기반의 로보택시를 개발했습니다. 2023년부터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고 2024년 로스앤젤레스로 확대했습니다. 국내에서는 2024년 송도 스마트시티에서 아이오닉5 로보택시 시범 서비스를 운영 중이며 2025년 서울 강남 일부 지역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국내 최대 모빌리티 플랫폼인 카카오 모빌리티는 2023년부터 판교 테크노밸리에서 자율주행 셔틀 42닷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해진 노선을 따라 운행하는 이 셔틀은 레벨 4 수준의 자율주행 기술을 적용하고 있으며 안전요원이 탑승한 상태로 서비스 중입니다. 2025년에는 서울 강남과 여의도 일부 구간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일본의 자율주행 현황. 일본은 전통적인 자동차 강국으로 도요타, 혼다, 닛산 등 주요 제조사들이 자율주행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도요타. 도요타는 Woven City 프로젝트를 통해 자율주행 기술을 테스트할 수 있는 실험 도시를 건설 중입니다. 2024년 올림픽을 위해 개발된 이펠레 자율주행 셔틀은 현재 도쿄 일부 지역에서 정기 운행 중입니다. 도요타의 가장 큰 특징은 가디언 시스템으로 이는 완전 자율주행보다 인간 운전자를 보조하는 방향으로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혼다. 혼다는 2021년 세계 최초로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이 탑재된 양산차 레전드를 일본에서 출시했습니다. 비록 제한된 수량이었지만 법적 인증을 받은 레벨 3 차량의 상용화라는 의미 있는 진전이었죠. 2024년부터는 새로운 전기차 라인업에 업그레이드된 레벨 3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으며 특히 일본의 복잡한 도심 환경에 최적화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의 과제와 전망. 지금까지 세계 각국의 자율주행 현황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현재 자율주행이 직면한 과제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과제 1. 안전성. 2023년 크루즈의 사고처럼 자율주행차의 안전성은 여전히 최우선 과제입니다. 특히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에서의 대처 능력이 관건이죠. 2. 법적 책임. 자율주행 중 사고가 발생했을 때 책임 소재가 불명확합니다. 제조사, 소프트웨어 개발자, 차량 소유자. 3. 기상 조건. 눈, 비, 안개 등 악천후에서는 센서 성능이 저하되어 자율주행의 신뢰성이 떨어집니다. 4. 인프라. 완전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도로 인프라의 디지털화가 필요하지만 이는 막대한 비용이 듭니다. 5. 윤리적 딜레마. 트롤리 문제처럼 불가피한 사고 상황에서 AI가 내려야 하는 윤리적 결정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래 전망. 전문가들은 자율주행의 미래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1단계적 보급. 2025에서 2030년 사이에 특정 도시와 고속도로를 중심으로 레벨 4 자율주행이 일반화될 것입니다. 2. 모빌리티 혁명. 개인 소유의 자동차보다 공유 자율주행 서비스가 확대될 것이며 이는 도시 계획과 교통체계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3. 일자리 변화. 운전 관련 직종이 감소하는 반면 자율주행 시스템 관리와 유지보수 관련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것입니다. 4. 사회적 혜택. 교통사고 감소, 교통효율성 증가, 노약자와 장애인의 이동성 향상 등 사회적 혜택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5. 완전 자율주행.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모든 상황에서의 완전 자율주행 레벨 5는 2030년 이후에나 가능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결론. 자율주행 기술은 이미 우리의 일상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에서는 실제로 무인 택시가 운행 중이고 유럽과 한국, 일본에서도 다양한 형태로 자율주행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지만 기술의 발전 속도를 고려하면 아마도 10년 후에는 우리가 운전대를 잡는 모습이 오히려 낯설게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이 가져올 변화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자율주행차를 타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